아니 이제 몰라 어떻게 될지 이제 해봅시다.
욕은 안 하시잖아요.
응.
저는 가끔 욕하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쩌다 한올
하나.
한올.
<laughs> 목사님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하나님 은혜로 군산에 있는 그 영광여자고등학교라고 이십육 년간 근무하고 중앙대학교 대학교의 목사로 칠 년간 근무하고 가장 우리나라의 최고의 미션 스쿨이 중학교 교목으로 우리나라 찬양대에서 가장 위대한 성가대 한올 성가대 지휘자 김충 목사입니다.
전도사님의 아이디어를 통해서 이제 질문에 충이 꼭 들어가도록 라임을 좀 맞춰봤거든요.
음, 네.
충 목사님의 근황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방금도 이제 시험감도 끝나고 오셨는데
제가 이제 한올중학교 교목으로 지금 오면서 해야 될 일이 많이 있어요.
음.
특히 이제 학교에 오면 일찍 와야 된다는 거 먼저. 그래서 학, 학교 위에서 기도하는 거 가장 먼저. 기도할 제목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요즘 근황이.
근데 진짜 일찍 오시더라고요. 항상. 방금도 이렇게 말씀하시다가 아래서부터 이렇게 올라오는
성악을 말하면 복식호흡,
복식, 아, 복식호흡.
어, 복식호.
복식호흡. 예.
아,
어.
배로 이렇게 딱 호흡 받쳐서 말하는 거.
<laughs> 네, 저희가 <laughs> 네, 목사님이 오시면 꼭 질문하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인데요.
네, 저희도 복식호흡으로 네, 진행하도록 하죠.
네네.
이 충만한 성량의 비결.
고등학교 때 학창 시절에 이제 학생의 그 회장을 했었어요.
음.
중고등부.
아.
근데 이제 예배를 드리잖아요. 회장이니까 사회를 항상 봤어요.
음.
그러니까 항상 찬송을 하게 되잖아요. 저도 모르게 크게 불렀어요, 항상. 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목사님이 성악을 하신 거예요, 전공을?
그렇죠. 제가 이제 폐가 너무 하나님이 그 선물로 주신 거니까 그 학생회 때 그 회장하면서 그냥 찬송을 너무너무 크게 불렀더니 그 성량이 지금 주님이 부족한 저를 이렇게 만드신 것 같아요.
몇십 년째 한결같은 성량으로.
예. 그러죠. 이렇게 딱 호흡을 바치고 딱 이렇게.
마이크 터질 것 같은데.
예, 예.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예. 그러니까 우리 상, 성가대 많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 좀 이따 할게요. 자, <laughs> 목사님께 또 한올은 어떤 의미인가?
참 감동받은 게 학생 한 명 한 명을 귀하게 여긴다는 학교.
음.
그래서 그 기독교에 이제 이렇게 믿는다는 분들이 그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이제 그 학교를 못 다니고 있을 때 이 미션 스쿨을 만들어서 그들을 이렇게 교육을 시키자, 믿음으로.
음. 음.
그래서 그런 뜻으로 모아졌던 그 한올의 정신을 저는 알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깊은 뜻을 알면서 야, 나에게 그러면 과연 하나님이 지금 어, 요구하신 거고 또 저에게 이렇게 앞으로 교목으로서 해야 될 일이 뭔가를 늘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내가 조금이라도 미약하나마 어, 뒤에서 보이지 않게 그런 한올의 그 뜻을 좀 섬기는 그런 마음으로 하려고 하는데 많이 부족합니다.
음. 어, 그래서 또 올해부터는 같이 이렇게 성가대 지휘를 또 시작해 주셨잖아요. 그 충만한 성령을 발휘하면서요.
네.
이 성령 충만한 우리 한올 성가대 홍보 한번 해주신다면.
어, 제가 오기 전에 먼저 차은혜 목사님께서 너무 체계적으로 잘 해놓으셨더라고요.
음.
악보도 체계적으로 사 집, 오 집 뭐 해가지고 다 악보가 돼 있죠. 성가대 가운도 잘 돼 있죠. 너무 귀하구나, 이 성가대가. 그래서 이제 했더니 차은혜 목사님께서 그 지도하신 그 삼 년의 공백이 있다 했지만 그분의 그 열정이 바로 나오는 거예요. 저를 통해서. 제가 부족한데, 제가 뭐, 뭐, 뭐 제가 얼마나 뭐 제가 대단하겠어요. 근데 바로 대원들이 따라오는 거예요.
음.
아, 이것은 하루아침에 된 역사가 아니구나. 정말 너무 귀한 교회구나.
음.
그래서 성가대가 최고입니다. 한올 성가대는요, 하나님께 정말 간절히 찬양하고 싶으신 분들, 오로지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분님 누구나 다 환영하고요.
음.
혹시 음치도 가능한가요?
저는 음치를 굉장히 사랑합니다.
아.
왜냐하면 근데 어느 프로에서 보니까 어떤 분이 방송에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학교 때 학생을 이렇게 시험 볼 때 이렇게 또 가르칠 때 음치란 말 한번 해가지고 그 학생이 절대 그 다음부터 노래를 안 불렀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음.
근데 저는 제 사전에는, 제가 따라서 합시다.
어.
김충 목사 사전에는
김충 목사 사전에는
김충 목사 사전에는 음치란
음치라는 건 없다.
음치란 없다.
없다.
아, 진짜.
다 훌륭한 훌륭한 찬양가가 될 수가 있다.
다 훌륭한 찬양가사들 진짜.
찬양가가 될 수 있다.
네.
아, 진짜요?
예, 저는 가운만 입고 제 앞에 서 계신만 해도 저 감동, 감동하는 목사입니다.
목사님이 이렇게 성가대 분들을 위해서 또 기도하시기 위해서 또 이렇게 저한테 이름도 물어봐 주시고 다 누구시냐고 이렇게 물어봐 주셔가지고 아, 그러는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그 성함을 안다는 거, 그게 가장 기본 아니겠어요?
음, 음,
우리 지금 한올중학교 이, 삼 학년들 이름을 내가 다 불러주거든요.
어.
매 수업 시간마다. 예, 노래 부르면서 당신은 소중한 사람, 김은지 전도사님 소중한 사람, 박기훈 전도사님 이 세상에 하나뿐, 이렇게 갑니다. 저는.
아, 진짜요?
음, 너무 소중해요. 한 분 한 분.
어, 나 소중한 사람.
그게 한올의 뜻 아니겠어요?
마, 그럼요.
네. 네네.
<laughs> 목사님께 그 하나님 한 분으로 충분한 이유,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하, 정말 이, 여, 이 한올학교 올 때까지 참 너무 부족했고 참 많은 인생을 지금 이제 이렇게 사명을 감당하라고 하신 그 하나님, 저는 그런 존귀하고 높이고 싶은 하나님이십니다.
음. 음. 아, 높이고 싶은 하나님.
예, 예, 부족한 저를 기도를 많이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아,
그래도 우리가 이제 서로 사랑으로 교회가 꽉 찼으면 좋겠어요.
아, 네, 목사님의 바람처럼 또 서로 함께 사랑하는 우리 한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인사하고 마칠게요. 어쩌다 한올!
한올!
<laughs>